자, 목사님, 어, 삼 번 마이크 올려드렸습니다. 어, 사 번 마이크도 조금 올려드릴까요? 어, 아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언제 이 제 뒤까지 이렇게 쫓아오셨습니까? 아, 네. 여러분, 여기가 지금 어디냐고요? 바로 우리 교회 본당 뒤편에 있는 방송실이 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성령의 임재가 있는 그 예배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모든 음향과 영상 그리고 자막 작업이 전반적으로 이루어지는 바로 그런 장소입니다. 실제로 지난 토요일에요, 이 음향 장비를 대대적으로 교체하는 아주 중요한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모이진 않지만 이렇게 매일같이 예배와 강의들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점검을 다시 했는데요. 우리 방송실에서 섬기시는 분들이 너무나 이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내셔서 오후 내내 이 음향 작업을 손봐주신 덕분에 우리가 너무나 편안하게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그 귀한 섬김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교회는요, 보이지 않는 우리 하나님의 손길과 또 보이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의 헌신으로 아름답게 세워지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이 방송실도 매 예배 때마다 왕성하게 우리 예배를 돕는 귀한 사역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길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지고 평안, 영적 온도계라는 제목으로 우리 잠깐 묵상의 시간 가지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은요, 어제 우리가 직접 잔디밭 위에서 말씀을 가르쳐 주신 그 권 목사님 영상을 통해서 살펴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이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들을 하나씩 회복해 가시는데요. 가장 먼저 손 대시는 것이 뭐냐 하니까 바로 목자입니다. 목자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악한 목자를 선한 목자로 교체하는 것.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가 되게 하고 상황을 이 지경으로 만든 모든 악한 목자들을 처벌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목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바로 그 약속.
지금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하루아침에 삶의 모든 터전을 다 잃어버리고 그 넓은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와서 흩어져 있는 모든 불쌍하고 어린 양들을 내가 끝까지 찾고 찾아서 그들을 다시 샬롬의 안식을 누리게 하겠다. 여러분, 이 에스겔 삼십사 장은 정말 한 구절 한 구절이 깊은 감격이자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이 말씀 이십오 절부터는요, 이 샬롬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의 관계, 또한 백성들끼리의 이 관계가 어떻게 놀랍게 회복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요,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화평의 언약. 여러분, 문자 그대로 샬롬 커버넌트죠. 샬롬 커버넌트. 내가 언약을 그들과 다시 한번 맺을 텐데 그 약속의 여러분 핵심이 뭐라고요? 바로 샬롬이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의 이 전반적인 이미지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샬롬이에요. 이십오 절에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이십칠 절에 보니까 열매와 소산으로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할지라. 이십팔 절에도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아멘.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자에게 주어지는 가장 귀한 선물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평화라는 거예요. 땅의 샬롬과 열매의 샬롬이 그 사람에게 충만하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참 여러분, 구약에서는요, 이 땅의 생산력, 그 땅이 어떤 소산을 내느냐가 바로 이스라엘과 하나님 간의 관계를 보여주는 일종의 영적 온도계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순종하면 하나님의 선하심은 비와 수확과 많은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반대로 뭡니까? 이스라엘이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진노는 질병과 메뚜기 떼와 기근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처럼 그 땅의 소산과 열매가 하나님과 백성들 간의 관계를 보여주는 일종의 영적 온도계 역할을 감당했다면, 자, 그렇다면 새 언약 백성들, 즉 예수께서 십자가로 이 모든 언약을 완전히 성취하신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이 영적인 온도계는 과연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이 장 말씀 여러분 보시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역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십자가로 하나님과 영원한 화목을 이루셨다. 또한 먼데 있는 이방인들과 가까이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샬롬을 전하셨다. 아멘. 여러분, 십자가로 이 모든 언약을 성취하신 예수를 바라보는 자에게 무엇이 임한다고요? 바로 하나님과 깊은 평안 가운데 거하는 축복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이웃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참된 샬롬의 전달자가 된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그 마음 가운데 여러분, 상황과 상관없이, 지금 처한 그 환경과 아무런 상관없이 그저 예수를 바라보는 그 시선 하나만으로 샬롬을 경험하는 자. 우리의 영원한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얼마든지 환난을 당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어려움과 눈물을 경험할 수 있어요. 소산과 열매가 없다고 여러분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뭡니까? 예수 안에서 나는 여전히 샬롬을, 평안을 누리고 있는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악한 사단 마귀는요, 절대로 우리의 재산을 탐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우리의 환경을 공략하지 않습니다. 바로 사단이 노리는 것은 예수의, 예수의 십자가로 성취된 그리스도인만이 누릴 수 있는 그 참된 평안, 그 샬롬을 자꾸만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 빼앗아 가려고 공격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평안이야말로 영적 온도계임을 여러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샬롬이야말로 영적 온도계라는 사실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의 마음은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가 허락하신 이 샬롬으로 충만하십니까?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상황과 환경 때문에 낙심하는 두려움의 영이 아니라 샬롬의 영으로 우리 여러분과 함께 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주신 말씀 가지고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